Here we go.
혹시 아이폰에 버즈를 쓴다던가?
아니요.
아니지? 그치?
맞는데.
아이폰에 버즈를 쓰면 약간 그러면
그거는 약간 매국
버즈 <laughs> 버즈 아니요, 다른 거예요. 다른.
좋아하는 직업, 일단 좋아하는 직업 뭐?
좋아하는 직업 저는 뭐 성우? 성우도 재밌을 것 같아요.
성우. 뭐 성우면 성대모사 뭐 하나 가능하니?
대박.
이만우 씨 알아?
아, 네.
디즈니?
네.
You look beautiful.
두올이랍니다.
아,
하나 드립이었으면 출구 저쪽이라고 얘기해주려고 나가라고.
두올이구나. 난 두올. 뭔? 근데 지금 계속 보니까 세이 너의 약간 손 제스처가 이 디즈니 재질이야.
네. 아, 디즈니 재질이요? 와. TMI까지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약간 이런 거.
Hi, I'll be your guide.
10번.
10번.
이 정도면 뭐 이건 쓸 수 있잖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Here we go.
오늘 어떻게 예배는 잘 드렸니?
네, 좀 많이 와닿았어요. 길을 이게
길이 이럴 때 이래도 괜찮다. 약간 이제 확실히 이과라 좀 이게.
난 대학교 문과라. 미안 좀.
아,
근데 팩트긴 팩트야.
그렇지, 그렇지.
이과도 국어 잘하는데.
Nope.
아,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어딜 쳐다봐야 돼요?
안 봐도 돼.
어떻게 시원아 요즘 공부는 잘 되니?
나름.
근데 인스타 공부 계정도 따로 있잖아요.
예.
공부 계정 있어?
공부 계정이 따로 있어요.
공부 계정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공부 계정이 요즘 뭐가 안 올라온 아닌가?
어지러워.
까봐 몇 번이야?
야, 오.
머리 쓰고 우리 기도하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아멘.
Here we go.
어떻게 우리 민지 잘 지내고 있습니까?
네.
자, 그럼 이제 잘 지내는 거 확인했으니까 집에 가는 걸로 우리.
네. 고생했다, 민지야. 수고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Nope.
그러면 어떻게 마지막 고3 어떻게 불태우고 있니?
공부를 하겠죠?
아, 딴짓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거? 많이 하는 거?
딴짓 할 때요?
응.
유튜브?
그래.
선물.
아, 선물 빨리.
아, 빨리 선물부터 내놔라. 아.
우리 배달의 영상 봤지, 민지야? 여기 원하면 춤이라도 추든가 막.
뭐, 넌데.
큰일 났다 이거. 네, 영상. 유튜브 앵글.
아. 11.
짜잔.
픽셀 안경.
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
자, 우리 기도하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